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0장 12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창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변호할 자가 없고 네 상처를 싸맬 악이 없도다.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허물이 크고 네 죄가 수다함을 인하여 내가 대적의 상하게 하는 그것으로 너를 상하게 하며 잔악한 자의 징계하는 그것으로 너를 징계함이오늘 어찌하여 내 상처를 인하여 부르짖느뇨? 네 고통이 낫지 못하리라. 네 죄악의 금과 죄의 수다함을 인하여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였느니라. 그러나 무릇 너를 먹는 자는 먹히며 무릇 너를 치는 자는 다 포로가 되며 너를 탈취하는 자는 탈취를 당하며 무릇 너를 약탈하는 자는 내가 그로 약탈을 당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찾는 자가 없는 시온이라 한즉 내가 너를 치료하여 네 상처를 낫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아주 무더위가 밀어닥쳐서 숙면을 하기에 어려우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강단에서 이렇게 보니까 달라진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복장이 한결 가벼워지고 밝아진 것 같습니다. 무더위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본 말씀 예레미야에 보시면 유다 백성들이 겪고 있는 고통의 이유, 그들이 왜 환난을 당하게 되었는가 하는 그 이유와 어떻게 하면 그 환난에서 피하여 나올 수 있는가, 그 길이 함께 제시되어 있습니다. 먼저 왜 유다 백성들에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고 고통과 환난의 날이 임하게 되었는가, 그 이유가 바로 14절에 나옵니다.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허물이 크고 네 죄가 수다함을 인하여 내가 대적에 상하게 하는 그것으로 너를 상하게 하며 잔악한 자의 징계하는 그것으로 너를 징계함이오늘. 이유가 뭐라고요? 바로 네 허물이 크고 네 죄가 수다함을 인하여.
유다 백성들의 허물과 죄악, 하나님을 그렇게 거역하고 거스리고 자신의 욕망을 따라 자신의 고집을 따라 계속해서 패역한 길로 행하였었던 유다 백성들의 죄악, 그것이 바로 환난을 몰고 온 것이었다면 어디에서 그들이 거기에서 피어날 수가 있는가? 어떻게 환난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 수 있는가? 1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7절 말씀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찾는 자가 없는 시온이라 한즉 내가 너를 치료하여 네 상처를 낫게 하리라. 유다 백성들의 구원과 회복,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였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전에는 없었던 것인가? 없었다가 이제사 비로소 생겨난 것인가? 그럴 리가 만무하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이 허탄한 의뢰를 붙들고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가만히 지켜보신 거예요. 유다 백성들이 의지했던 허탄한 의뢰, 그들이 사랑하고 또 그들을 사랑하는 자들, 그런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까? 14절에 보시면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너를 사랑하던 자가 누구예요? 바로 유다 백성들이 의지하고 의뢰했었던 우상들. 정치적인 세력으로 말하면 바로 앗수르와 애굽을 가리킵니다. 유다 백성들은 그들에게 닥쳐온 바벨론의 환난 앞에서 자꾸 다른 것을 의뢰했던 거예요. 북쪽으로 앗수르를 의뢰하든지 남쪽으로 애굽을 의뢰하든지, 그러나 정작 그들이 찾고 의지해야 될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허탄한 우상을 쫓아 따라갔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 죄악이 몰고 온 환난에서 그들이 벗어나는 길, 그것은 바로 회개와 믿음이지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회개. 성경은 회개를 가리켜서 생명 얻는 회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8절 말씀인데, 우리의 생명이 죄악으로 상하고 그리고 생명을 잃어버릴 것 같은 위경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만 하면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구원과 생명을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생명 얻게 하는 회개.
큰 죄인 복받아 빌길을 얻었네. 내가 아무리 큰 죄악을 범해왔을지라도 우리에게는 빌길이 있습니다. 피할 길이 있어요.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이키면 우리에게는 희망의 빛이 밝아옵니다. 야곱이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둔 자는 복이 있도다. 회개와 믿음. 믿음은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거죠. 제가 정말 날마다 의지하려고 하는 귀중한 약속이 시편 37편 5절에 나오는데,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신다. Trust in him and he will act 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 얼마나 귀중한지. 믿음은 무엇인가? He will act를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믿는 것이 믿음 아닙니까? 이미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이지요. 그것을 믿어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 아니에요? 구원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모든 신앙생활의 여정은 무엇인가? He will act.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믿고 사는 거예요. 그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과 회복을 이루어 주십니다. 어떤 회복을 말하는가? 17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찾는 자가 없는 시온이라 한즉 아무도 그들을 거들떠보지 않을 때, 앗수르도 그렇고 애굽도 그렇고 세상 사람들도 그렇고 이제는 유다는 다 끝난 백성이다. 다 몰락한 집안이다. 이제는 전혀 거들떠볼 필요도 없고 관심도 가질 필요가 없다 라고 말할 때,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셔서 회복의 약속을 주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를 치료하여 네 상처를 낫게 하리라. 회개와 믿음을 통하여, 다시 한번 믿음이란 He will act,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믿음인데, 회개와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는 구원과 회복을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이 회개하고 믿음 잃지 않겠사오니 구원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회개와 믿음의 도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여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구원과 회복을 체험하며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샬롬 장애인 선교회 박모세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